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출애굽의 서곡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서곡이라고 하면은 우리 얼마 전에 부활절 칸타타가 있었죠. 칸타타 같은 데는 처음에 시작하는 서곡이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전주와도 같은 그러한 곡이죠. 자, 지난주에 우리는 창세기 마지막 부분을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창세기 마지막 부분이 뭐든가요? 창세기 마지막 부분은 요셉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언젠가는 허락하실 텐데 그때 자기의 뭐를 메고 가달라고요? 해골을 메고 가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말씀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출발점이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그 출애굽기에 나타나는 처음 나타나는 부분에 출애굽의 주된 역할을 감당하는 모세 이야기가 나오죠. 창세기 마지막은 누구의 유언? 요셉의 유언. 출애굽기 초반은 누구의 탄생? 모세의 탄생. 이렇게 해서 출애굽의 서곡이 이루어지게 되어집니다. 자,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으로 가게 될 것이다 하면서 고센 땅에서 사백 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되어집니다. 올 때는 칠십여 명이었는데 이제는 고센 땅에서 사백 년 동안 많은 후손들이 태어납니다. 이백만이 넘는 자손들이 태어나게 되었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많다가 보니까 요셉을 모르는 왕이 들어섰어요. 그것이 이제 출애굽기 일 장에 나오죠. 그래서 팔 절, 일 장 팔 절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구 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그래서 십 절 자, 우리가 그들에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이런 걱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계획을 세운 계획은 십일 절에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자, 무거운 짐을 지우게 하자, 강제 노동을 시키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히브리 산파들에게 얘기를 해서 남자 아이면은 죽여라, 그리고 여자 아이면은 살려라 하는 왕의 명령을 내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히브리 산파들이 왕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한 겁니다. 그래서 죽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왜 안 죽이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히브리 여인들은 워낙 건강해서 연락받고 가면은 벌써 아기가 나왔어요. 할 말이 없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요, 그렇게 자기 목숨을 걸고 왕의 명령을 어기는 것은 목숨을 거는 거거든요. 왕의 명령을 어기고 왕의 왕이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아이를 살린 이 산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이십 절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이십일 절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어떠하게 했다고요? 흥왕하게 하셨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가정이 흥왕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이 흥왕하는 방법은 여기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뭐 할 때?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흥왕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자, 이 바로의 뜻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는 명령을 내려서 남자 아이면은 물에 던지라는 겁니다. 여자 아이면은 살리고. 자, 이렇게 해서 고센 땅에서 사백 년 동안 생육이 중다하게 되어지니까 요셉을 모르는 새 왕이 들어서서 고된 노동을 시키고 히브리 산파들에게 명령을 하여서 아들은 죽이고 딸은 살리라고 했지만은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마지막 방법으로 아들이 나오면 무조건 나일강에 던지라, 딸은 살리고. 이런 상황이 그 시대에 모세가 탄생할 때의 시대 상황이었습니다. 처음에 애굽으로 갈 때는 애굽이 곡식이 없었을 때 애굽에는 곡식이 있었고 요셉이 총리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그곳은 피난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피난처였던 애굽이 이제는 학살장이 되어버렸어요.
이런 가운데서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모세는 레위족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족에서 태어난 이 아이를 그 어머니가 요게벳이죠. 보았더니 참 잘생긴 거예요. 그냥 물에 던질 수가 없었습니다. 석 달 동안 숨겼습니다마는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무슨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되었어요. 갈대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갈대 상자에 역청과 나무진을 칠해서 나일 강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고 거기에 아이를 넣고 그리고 나일강에 떠내려 보냅니다. 누나가 있었습니다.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어떻게 되는가 따라갑니다. 나일강을 따라 갈대 상자는 흘러 흘러갑니다. 마침 그때에 바로의 딸 공주가 목욕을 하러 나왔습니다. 바구니가 한 하나가 떠내려옵니다. 시녀를 불러다가 그 가지고 오라고 했죠. 열어보았더니 아기가 웁니다. 그 아이가 울고 있으니 이는 히브리인의 아이로다 알아요. 자기 아버지가 지금 어떠한 명령을 내렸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 아이가 우는 모습을 보면서 불쌍히 여기고 자기가 기르고 싶은 마음을 가집니다. 바로 그때 어떻게 기를까? 처녀가 <laughs> 젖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기를까? 이제 길러야 될 텐데 어떻게 기를까 할 때에 한 소녀가 착 등장합니다. 그 이름은 미리암이 딱 나타나서 제가 히브리 여인 중에 유모를 아는데 젖을 먹이는 유모를 아는데 그분을 소개해 드릴까요? 어, 그래. 그러면 소개해 달라. 좀 데리고 와라. 모세의 어머니를 데리고 왔습니다. 내가 돈을 줄 테니까 젖을 뗄 때까지 이 아이를 잘 기르고 젖을 뗄 때 나에게 데려다 달라. 이렇게 해서 삭슬 받고 돈을 받으면서 자기 아들을 젖먹여 키우는 놀라운 일들이 출애굽의 소곡에 나타나는 이야기입니다. 자, 모세가 태어날 때 그 어머니가 보면서 잘 생긴 것을 보고, 자녀가 태어날 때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딱 보면은 야, 이 아이가 아빠 닮았네. 아니 엄마 닮았네. 혹시 아빠나 엄마나 둘 중에 아무도 안 닮았을 때는 어, 할아버지 닮았네. 아니 할머니 닮았네. 이렇게 되죠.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 보는 것이 달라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물론 우리도 아빠 닮았네, 엄마 닮았네, 할아버지 닮았네, 할머니 닮았네 할 수 있지만 그보다 먼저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닮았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아이니까. 왕의 아들이 태어나는 것은 참 귀한 일입니다. 국가적인 경사죠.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가정에 주신 자녀들은 왕의 자녀가 아니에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보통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자, 이런 귀한 아이들이 자라나는 그런 현장은 어떤 곳인가? 모세가 태어났을 때에 모세가 자랐던 시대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는가? 아이를 죽이라고 하는 시대 상황입니다. 아이를 나일강에 던지라고 하는 시대 상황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를 우리 가정에 맡겨주셨지만은 오늘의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사는 이 시대는요, 우리 아이를 죽여라고 합니다. 우리 아이를 물에 던지라고 하는 시대예요. 무슨 물입니까? 나일강물이 아니라 세속주의 물결에 집어던지라고 하는 거예요. 무신론의 물결에 집어던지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무신론의 물결이 얼마나 거세게 우리를, 우리의 자녀들을 삼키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열심히 신앙생활 잘 하던 아이들이 대학 가면 교회를 안 나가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대학에서 가르치는 것이 무신론을 가르쳐요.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이 이야기를 지적으로 이성적으로 듣게 되어지면은 아이들이 지적인 활동이 활발한 아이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그냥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신앙의 견고히 뿌리를 내리지 않고서는 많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무신론의 물결이 우리 아이를 삼키려고 하고 있어요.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쾌락주의. 쾌락주의의 물결이 대학 가면 이 파티 문화, 쾌락주의 물결, 밤새도록 술 마시는 문화, 친구들에게 왕따 당하지 않으려면 피하기 힘든 물결이에요. 그 쾌락주의와 함께 따라오는 것이 섹스 문화. 신체적으로 한창 활발한 아이들에게 엄청난 유혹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시대는 모세를 던지라고 합니다. 모세를 물에 던지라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세속의 물결 속에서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모세의 시대나 오늘의 시대나 변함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 것입니까?
모세의 부모는 그 물에 아이를 던지지 않았습니다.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물 위에 뜨게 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녀들을 물 위에 띄우는 일입니다. 세속주의, 이기주의, 인본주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인본주의, 이기주의, 내가 신이에요. 내가 최고예요. 부모도 조상도 하나님도 없어요. 내가 최고예요. 오늘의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의 특징입니다. 이 물결이 나일강의 물결보다가 더 무섭게 우리 자녀들을 삼키려고 하고 있어요. 매우 매우 중요한 결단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모세의 부모가 중요한 결단을 했던 것처럼, 모세의 부모가 그 물결 속에 그냥 빠지지 않게 했던 것처럼 우리는 중요한 결단을 해야 합니다. 띄워야 합니다. 갈대 상자를 만들어야 합니다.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구멍을 막았습니다. 역청으로 막았습니다. 나무 진으로 막았습니다. 세속주의 물결이 들어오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우리의 가정의 마음에, 우리 교회 마음에 역청을 발라야 합니다. 나무 진을 발라야 합니다. 역청과 나무 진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세속주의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예수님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힘은 예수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이 위험에서 보호하는 힘도 예수의 보혈의 능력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발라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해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 자녀를 볼 때에 엄친아로 봐서도 안 되고, 우리의 자녀들을 볼 때 왕의 자녀로 보는 것도 아니고 만왕의 왕의 자녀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만왕의 왕의 자녀를 우리 가정에 맡겨주신 이 사랑하는 자녀를 죽이려고 해요. 나일강에 던지라고 합니다. 세속주의, 쾌락주의, 무신론주의, 인본주의, 이 물결에 집어 던져서 죽이려고 합니다. 절대 우리는 이 세속의 물결에 던져서는 안 됩니다. 띄워야 합니다. 보혈로 역청과 나무 진유를 삼아 갈대 상자에, 그리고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석 달 동안 했지만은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물에 띄었습니다. 우리 자녀들 우리 힘으로 안 돼요. 내 힘으로 우리 자녀들 키울 수 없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부모는 없을 거예요. 맡겨야 합니다. 보혈에 옷을 입혀서 갈대 상자에 넣어서 이제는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보죠. 육 절에 보니까 바로의 공주가 그를 히브리 사람의 아기인 줄 알면서 불쌍히 여깁니다. 하나님은 여인의 모성애를 자극을 하신 겁니다. 아이가 아 하고 우는데 모성애가 자극되어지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는 히브리 아이는 남자아이는 죽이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런데 바로의 딸은 아이가 우는 소리를 듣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 아이를 키울 생각을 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기르려고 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때에 미리암이 나타납니다. 이 지혜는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신 지혜일까요? 미리암에게 주신 지혜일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의 공주에게 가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용기 없이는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지혜와 용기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유모를 불러다가 젖을 먹이게 하라 해서 데려가서 이제 젖을 먹이는데 삭슬 줄이라. 모세가 태어났을 때 석 달 동안 숨기면서 얼마나 얼마나 마음에 아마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마음을 졸이면서 그 아이에게 젖을 먹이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이제는 떳떳하게 젖을 먹일 수가 있어요. 그전에는 숨기면서 아이를 길렀을 때는 아기가 울면은 하, 가슴이 덜컹하면서 아이를 울지 않게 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 했지만 이제는 아기가 울어도 It's okay. 마음껏 울어라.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자라나는데 누가 손을 대겠어요? 그것도 돈까지 줘가면서 자기 아들 키우는 거예요. 그러나 젖만 먹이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요게벳 어머니는 신앙의 젖을 젖을 먹이면서 그 아이에게 먹였던 것입니다. 어떻게 아느냐고요? 나중에 사십 년이 지나지 않습니까?
이 사십 년이 이 애굽 궁궐에서 애굽의 문학, 애굽의 문화, 정치, 군사, 경제, 율법, 이 모든 것들을 다 배웠습니다. 그러나 애굽에서 배운 사십 년 그것으로 모세를 애굽 사람으로 못 만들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애굽 사람으로 못 만든 거예요. 그러나 젖을 떼기까지 보통 서너 살이면 젖을 떼지 않나요? 어려서부터 서너 살까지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이 너를 귀하게 사용하실 거야. 신앙의 젖을 먹이면서 길렀을 때 모세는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학대할 때 히브리 사람 자기 동족의 편에 서지 않습니까? 비교한다면은 애굽에서 배웠던 시간이 사십 년이라면 어머니에게서 자랐던 시간은 불과 사 년 많아야 열 배 이상 애굽에서 배웠던 것으로 애굽 사람 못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한 삼, 사 년 젖을 먹으면서 신앙교육한 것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를 키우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는 중요한 지도자로 쓰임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기에 창세기 마지막 장 요셉의 유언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무엇을 가르쳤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후손에게 가르치는 것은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 사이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쉐마라고 합니다. 쉐마는 히브리 말로 들으라 하는 뜻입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뭐하라? 사랑하라. 너는 이것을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가르치라. 앉았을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길을 행할 때든지 부지런히 가르쳐라. 너는 손목에 이 말씀을 붙이고 너는 문설주에 붙이고 이마에 붙이고 아예 삶의 환경을 이 말씀으로 도배를 해버려라 하는 뜻이에요.
우리의 인격에 깊이 새겨지기까지, 우리 몸에 익숙하게 습관이 될 때까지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우리의 중심입니다. 마음은 우리의 인격이요, 우리의 중심입니다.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뜻을 다하여. 이 뜻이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는 소울이라고 됐을 거예요. 히브리 말로는 네페쉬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라는 뜻이에요. 그냥 하나님 적당하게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나에게 있는 온 힘을 다해서, 내게 있는 힘을 다해서 어디에 쏟을 것인가? 하나님 사랑하는 데 쏟으라는 거예요. 원리를 가르친 겁니다. 오늘 세상은 방법을 가르칩니다. 기술을 가르칩니다. 대화법, 대화 기술, 사업에 성공하는 방법, 방법과 기술을 가르치는 시대예요. 자녀 교육 기술. 이러한 말들이 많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잠깐의 효과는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바뀌고 있습니다. 방법도 기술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히 변함이 없으신 줄 믿습니다. 원리를 가르치는 거예요. 방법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성경에서 자녀 교육을 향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말씀은 방법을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기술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좋은 학교 가는 방법 혹은 좋은 회사 취직하는 기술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원리를 가르치신 거예요. 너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까 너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되 너의 인격을 다해서, 너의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그리고 너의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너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라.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성적을 위해서 우리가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대학과 좋은 직장을 위해서 공부를 잘하고 좋은 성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 어디에도 좋은 성적을 위해서, 좋은 취직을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공부해야 할 시간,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이 시간 여기에 두신 것을 감사하면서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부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사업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에 성공하는 기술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께서 이 사업을, 이 직장을 나에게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중심을 다해서 사업을 하고 내 인격을, 내 혼을 불어서 사업을 하고 그리고 내 힘을 다해서 사업을 한다면은 사업이 달라질 거예요. 공부가 달라지고 예술을 하는 사람, 스포츠를 하는 사람, 모든 영역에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그 사업, 그 직장, 그 학업, 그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하는 믿음으로 정말 인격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할 때 우리는 거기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귀하게 쓰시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는 너희가 마땅히 행할 것을 자녀들에게 어려서부터 가르치라. 그러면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출애굽기 서곡을 우리가 함께 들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렇게 해서 출애굽이 이루어지고 가나안 땅 점령이 이루어졌을 때 창세기 마지막에 나타나는 요셉의 유언 그대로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출애굽할 때 그 해골을 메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세겜에 요셉의 해골을 묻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오늘도 그를 의지하며 그를 사랑하는 자에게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 만왕의 왕이신 우리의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 세상은 죽이려고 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의 보혈로 우리의 나무 상자를, 갈대 상자를 잘 우리가 덮으십시다. 절대 이 세속의 물결, 무신론의 물결, 쾌락의 물결, 이기주의의 물결, 우리의 자녀들을 삼키지 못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도록 원리를 가르치십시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은 훌륭한 자녀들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가정들을 통하여서 나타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Redeeming love has been my theme and shall be till I die.